형님 한참 그 자장면 얘기했었잖아요.
음.
네, 자장면.
짜장면과 자장면도 야 무슨 자장면이야 우리가 쓰는 게
그래, 그래.
예.
야 다 짜장면인데.
요즘 둘 다 쓰는 것 같은데요?
아, 이젠 둘 다 됐어.
지금은 둘 다.
네.
짜장면도 표준어야.
어.
이 자장면 문제는 배철수 형이 그렇게 만든 거지. 책임이 있는 거야.
어? 그래요?
아, 왜요?
철수 형님이 왜요? 예.
최백호 형님하고 그 배철수 형하고 나하고 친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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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어느 날 밥을 먹다가 철수 형이 형, 이게 내가 어렸을 때는 이게 자장면이었어요. 응?
아, 철수 형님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음,
난 전혀 생각 안 하고 있었지.
음,
그런데 백호 형님은 아닌데 나는 그냥 어렸을 때부터 짜장면 먹은 것 같은데 또 뭐
예.
어,
이러셨거든.
예.
그래서 내가 이제 조사를 했지.
음, 음.
아.
짜장면, 자장면 이걸 이제 조사를 하고
뭐가 맞는지. 예.
예.
그 신문 기사 이런 것도 다 검색을 해보고 그랬는데 찾아보니까 일단 국어적으로 표준어는 자장면이 맞고
예.
아, 맞아요.
표기 자체가.
표기 자체가.
어,
그리고 예전에 무슨 신문 연재 소설에도 보니까 자장면이라고 나오더라고.
어,
뭐 그런데 또 짜장면이 없는 건 아니에요.
어. 아, 짜장면도
있긴 있어요.
그래서 이게
과거 자료에.
있어요.
어,
오.
그러니까 이게 표기가 약간 혼재돼 있었던 거지.
아, 혼재돼 있다.
어, 음,
그러니까 사전에는 자장면인데도
아.
음, 음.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실제로 쓸 때는 이게 혼재돼 있었던 거야.
예, 예.
짜장면도 쓰고 자장면도 쓰고.
그리고.
어.